3곳 중 2곳 시장 기대치에 미달상장사의 작년 4분기 실적 발표 어닝시즌 가중반으로 치닫는 가운데 지금까지 실적을 공시한 기업들 중 하나꼴로 어닝쇼크 실적 부진 충격을 낸 것으로 나타났다. 3호 1금융정보업체 FN 가이드에 따르면 증권사 3곳 이상 실적 추정치가 있는 상장사 가운데 1월 말까지 실적 연결재무제표를 발표한 기업은 83개사다. 이중 6.3%인 55개사는 영업 이익이 시장 기대치 컨센서스에 못 미쳤다. 특히 영업 이익이 시장 기대치의 10% 이상 미달한 어닝쇼크 적자 확대 적자 전환 포함 기업 도 44개사 53.0%에 달했다. 결국 4분기 실적을 발표한 상장사 2곳 중 1곳꼴로 어닝쇼크를 낸 셈이다. 당초 증권사들은 SK 이노베이션의 4분기 영업적 자를 39억 원 수준으로 예상했지만 지난 1월 말 SK이노베이션이 공표한 영업적자액은 2,788억 원에 달했다. 적자 규모가 시장 전망치의 71배에 달한 셈이다. 회사 측은 대규모 적자 원인으로요. 가급락, 제품 마진 약세 등을 꼽았다. 현대중공업도 물량 감소에 따른 매출 하락, 고정비 부담 증가, 선가 인상, 지연, 원자재 가격 인상 등을 시장 전망치의 5.3배인 2,030억 원의 영업적자를 냈다. 애초 95억 원 영업 이익 이전 망대년대로 태문매 출감소로 고정비 부담이 커지 고해외 플랜트 사업 원가가 상승하면서 2,129억 원의 영업 손실을 냈다. LG전자 는 스마트폰 사업 부진의 연말 마케팅 비용 확대 등이 겹쳐 영업이익 규모가 기대치의 5분 1에도 못 미치는 757억 원에 그쳤다. 시가총액 1, 2위 기업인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도 반도체 경기 급락으로 영업이익 이전망치를 각 19.3%, 13.0% 밑돌아 어닝쇼크 기업 명단에 포함됐다. 이밖에 대한항공 마이너스 65.5%, 아모레 퍼시픽 마이너스 61.9%, 현대차 마이너스 36.3%, SK텔레콤 마이너스 23.1%, LG화학 마이너스 18.5% 등도 영업이익이 기대치에 크게 못 미쳤다. 반면 시장 기대치 이상의 영업이익을 낸 상장사 적자 축소 흑자전 환 포함 는 28개사 33에 그쳤다. 이중 영업이익이 시장 전망치를 10 이상 웃돈 어닝서프라이즈 깜짝 호실적 기업은 12개사 14.5%에 불과했다. 삼성생명 22, 3.9%, LG디스플레이 2, 97.2%, 효성 53.4%, 한미약품 50.3%, SK네트워크스 12.4%, 현대모비스 12.0% 등이다. 이연고 하나금융투자연구 원은 작년 4분기 실적에 대해 시장의 눈높이가 많이 젖는 대금마저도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다. 며 반도체 등 정보기술 IT 업종 및 중국의 경기 둔화가 실적 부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고 설명했다. 그는 올해 실적에 대한 시장 눈높이도 빠르게 낮아지고 있다. 며 일부 기업 실적 목표 가이던스가 나오면서 시장 기대치도 거듭해서 하향되고 있어 당분간 이 같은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고 덧붙였다. 연합 뉴스 한경닷컴 무단전재 밑재 배포금지 이슈 폴 L 진행 중 2019.01 .28에서 2019.02 11 은행 대출금리 산정 개선 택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부가 은행권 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기준금리 COFI X 등의 가산금리를 더해 정해지는 대이가산금리 위산정 내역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점.